지혜로운 부모, 부처님의 세 가지 척사랑. 마음의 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끊어지는 소리는 온몸을 울립니다. 자식과 멀어진다는 건 단순한 물리적 거리를 말하는 게 아니죠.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어요. 기대는 고통을 낳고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. 부모의 마음은 늘 자식을 향하지만 그 마음이 크면 클수록 때론 자식에게는 짐이 되기도 합니다. 연락이 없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. 그저 바쁜 척이라도 안부 한마디 건네보는 겁니다. 못 들은 척, 기대 안 하는 척. 그 척들이 자식을 자유롭게 하고 관계를 가볍게 합니다. 가만히 있어도 다가오는 새처럼 자식도 그렇게 조용히 다가올 날이 올 수 있으니까요.